하나님의 말씀을들리게하라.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강해. 입에 달고 배에 쓴 작은 두루마리는 무엇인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십 장 칠 절 강해를 진행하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다 하더라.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것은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 이후에 불게 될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개역개정 성경은 복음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다르게 번역해야 한다고 보는데 제 나름대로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 선지자들에게 알리셨던 하나님의 비밀 계획이 이루어질 것이다. 비밀이 아니라 알리다 라고 번역을 해야 하는 것이죠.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도 announced, 알렸다 라고 번역을 했고 King James 버전에는 declared, 선포했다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한글 새번역 성경은 전하여 주신 이라고 번역을 했죠. 그러니까 가스펠, 복음과는 다른 단어로 번역을 했다는 것이죠. 혼돈이나 오해가 있을 수 있어서 이렇게 짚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읽은 계시록 십 장 칠 절의 말씀은 아모스 삼 장 칠 절의 말씀과 매우 비슷합니다. 아모스에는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이 비밀이라고 쓰여진 단어는 계시록에 네 번이 나옵니다. 계시록 일 장 이십 절, 십 장 칠 절, 십칠 장 오 절, 칠 절 이렇게 네 번이 반복이 되는데, 비밀이라는 단어는 유대인들의 계시 문학에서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계시 문학인 다니엘에는 이 장 십칠 절, 십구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그리고 사십칠 절에 이렇게 일곱 번이나 의도적으로 비밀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알리셨던 하나님의 비밀은 당시대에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밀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비밀은 시대와 역사가 흘러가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시간과 역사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때가 되면 계시록의 말씀도 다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이죠. 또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계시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이루시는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봐라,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예언하신 이 비밀이 역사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증거는 차고 넘친다. 따라서 이 계시록의 비밀과 예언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이죠. 많은 이단들이나 인터넷 계시록 전문가들은 이 비밀을 자신들만 알고 있는, 그리고 자신들이 해석하는 방법으로만 해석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이 비밀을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육 절과 칠 절만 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곧 감추어졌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칠 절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 읽어보면 이 지혜는 성령님이 주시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우리는 성령을 은혜로 이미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비밀을 알 수 있는 지혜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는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성령님께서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옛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비밀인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큰 비밀인데 여러분은 이미 이 비밀을 받고 믿고 알게 됐습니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알게 된 것이죠. 따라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이 계시록의 비밀도 성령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지혜로 믿는 것입니다. 육육육, 십사만 사천, 짐승 뭐 이런 것을 해석하는 것이 비밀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수많은 상징들을 해석하는 것이 비밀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가장 큰 비밀이고 지혜인 것이죠. 계속해서 팔 절을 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음성이 천사에게 가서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고 했습니다. 펴져 있다는 말이 또 한번 강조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지신 봉인된 두루마리와 비교되는 것이죠. 또 이 말씀은 에스겔 이 장 팔 절에서 삼 장 삼 절까지의 말씀과 비슷한 내용입니다. 에스겔 이 장 팔 절에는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되어 있습니다. 특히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라는 표현이 있죠. 에스겔에도 나오는 두루마리도 열려있는 두루마리고 이 두루마리를 먹으라는 것도 요한계시록 십 장의 오늘 본문 말씀과 매우 유사합니다. 계시록 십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작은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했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먹어버리라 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이 말의 그리스어 단어는 받아 먹으라 입니다. 이 단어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같은 단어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 같은 단어가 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하실 때 제자들에게 떡을 떼시면서 내 살이니 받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사용되었던 단어와 같은 것이죠. 이 두루마리는 입에 꿀같이 달다고 했습니다. 이런 표현은 많이 들어본 표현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꿀처럼 달다고 하는 시편 십구 편 십 절, 백십구 편 백 절에서 백삼 절에 이러한 표현이 나오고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에도 같은 맥락의 표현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십 절을 보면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처음에 입에는 꿀과 같이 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배에 들어가니까 쓰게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왜, 무엇 때문에 쓰게 되었는지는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터넷 계시록 전문가들의 황당한 주장은 이 작은 두루마리는 다니엘서라고 말했습니다. 이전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이 책을 사도 요한이 받아서 연구하고 해석해서 널리 전하였는데 처음에는 달콤했지만 후에는 큰 실망을 해서 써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William 밀러라는 사람이 이 다니엘을 연구해서 천팔백사십사 년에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처음에는 달았는데 나중에는 쓰게 되었다 이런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해석하고 예언을 지금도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전혀 근거 없고 틀린 사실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계시록의 표현은 에스겔과 연관이 많이 있습니다. 또 이와 비슷한 표현이 구약성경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도 나오는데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에 즐거움이 오나. 즉 이 말씀을 먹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기쁨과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것이 꿀과 같이 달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반면 에스겔 이 장에 보면 에스겔 선지자도 두루마리를 먹는 장면이 팔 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 십 절에 보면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요한계시록 십 장의 말씀이 에스겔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면 왜 달고 쓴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시기 때문에 시편 십구 편 십 절이나 백십구 편 백 절에서 백삼 절의 표현처럼 꿀처럼 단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두루마리에 적힌 말씀은 에스겔 이 장 십 절의 말씀처럼 애곡과 재앙의 말씀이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부담이 되고 쓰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완성될 것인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아주 달고 오묘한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고난과 핍박을 이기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담이 되는 쓴 단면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먹고 죽는 그런 독은 아닙니다. 그냥 쓰다는 것뿐이지 먹지 못하고 소화하지 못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곱 교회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제 계시록 십 장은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달고 쓴 이 기록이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이 가는 곳에는 계시록의 말씀도 함께 가는 것입니다. 누구는 알고 누구는 모르는 그런 비밀의 책이 아닙니다. 달고 오묘한 예수님을 아는 책입니다. 마지막 환난을 이겨내야 하는 쓴 책이기도 합니다. 계시록을 쓴 책으로만 보고 무섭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달고 오묘한 예수님을 만나는 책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지막 명령이 이 계시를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뜻대로 온 세상에 퍼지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질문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계시록은 공부할 양이 많아서 조금 버겁습니다. 그래도 한 절 한 절 짚어가면서 내용에 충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라도 이단들이나 바르지 못한 해석을 접했을 때 충분한 성경적 근거를 가지고 반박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널리 알려주시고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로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